저는 최근에 제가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어디를 가든지 이 유튜브를 켜놓고 있더라고요. 버스에서도 그렇고 집에서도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심지어 제가 샤워할 때도 유튜브를 틀어놓고 샤워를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어느 순간 갑자기 머리를 싹 스치는 게, 뭔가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은 원래 주체적으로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또 무엇인가를 고민해야 될 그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매번 귀에다가 뭔가를 주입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로 뭔가를 아무튼 계속 듣고 주입하고 있었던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핸드폰 자체는 뭐 문제가 아니죠. 그렇지만 필요한 거죠. 근데 이것이 하루 종일 제 머릿속에 뭔가를 주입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는 이게 얼마나 무섭고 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차지하는 우상이 되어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현대의 우상 숭배자들은 자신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여러분, 서초동 그 대법원 앞에 보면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사람들 서 있고 데모하고 플랜카드에 뭐 대통령 이름도 있고 뭐 또 막 확성기에다가 화환에다가 뭐 장난 아니에요. 법원 앞에서 자신들의 그런 시간과 돈과 열정과 이 모든 것을 쏟아가지고 그 좌파 우파로 나눠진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막 그런 일에 그 자신들의 우상들에게 헌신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놀랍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대단한 열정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이돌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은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아이돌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저 때는 예전에는 뭐 그 핑클 같은 그런 아이돌이 있었는데, 아무튼 SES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BTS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BTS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 BTS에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한 사람을 갖다가 똑같이 얼굴을 가지려고 그 성형수술을 수십 번 한 그런 남자가 있더라고요. 뭐 그렇게 한다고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사생 팬들은 진짜 어디를 가든지 그 옆에 있을 정도로 사생 팬들이 정말 무섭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이제 BTS가 우상인 것이죠. 여러분, 유럽에 가면은 제가 유럽에 있을 때도 참 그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고 사람들이 열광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이제 축구장입니다. 축구장. 네. 주일날 교회는 텅텅 비는데 축구장에는 사람들이 아주 그냥 꽉 차가지고 열광을 합니다. 막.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축구는 유럽에서 가장 유행하는 그런 우상이 벌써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SNS는 어떻습니까? 어떤 분은 말하기를 우리가 충분히 기도하지 못한 것은 시간 부족 때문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트위터를 보고 입증하실 거라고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벌써 우리에게는 수많은 우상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 물이 스물스물 배에 들어오듯이 이 우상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을 스물스물 들어와서 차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스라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그 가나안의 민족들을 쫓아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들이 믿는 그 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신인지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이 가나안 족속들을 그 땅에서 제대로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이 걱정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신들에게 완전히 매료되어 버렸습니다. 그 결과 자신들이 그 믿었던 그 하나님 신앙과 그 다음에 가나안 신을 숭배하는 그 신을 숭배하는 그 신앙이 완전히 혼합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에요. 예배를 했는데 또 가나안 신들, 자신들이 좋아하는 그 가나안 신들도 함께 섬겼다는 것입니다. 당시 그 가나안 땅에서 가장 유행하던 신이 누구였냐면 바알과 아세라 신이었습니다. 그 신들은 다산과, 애기 많이 낳는 거 있잖아요. 다산과 풍요를 담당하는 신이었는데 그 당시 사람들의 아주 가장 주요 관심사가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신들입니다. 당시에 애 많이 낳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게 바로 그 당시에 사람들이 원했던 겁니다. 뭐 지금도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가나안 사람들이 애 많이 낳고 땅이 너무 풍요로운 거예요. 그 가나안 땅을 보니까. 그걸 보면서 그들의 신들에게 유혹을 느꼈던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것 보거나 또 아니면 성공하는 것을 보면 유혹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에는 하나님도 섬기고 또 그 가나안에 유행했던 그 바알과 아세라 신도 섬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들, 이렇게 혼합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모습들을 간음하는 것으로 간주하셨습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것은 마치 하나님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 징계 수단으로 사용한 민족이 바로 미디안 족속입니다. 미디안 족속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전에도 우리가 전한주에도 나눴지만 마찬가지입니다. 괴롭힘을 당하면 그때 이제 하나님께 막 울부짖습니다. 7년 동안 괴롭힘 당하고 나서 하나님 못 살겠습니다 하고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신 인물이 있었는데 그 인물이 바로 오늘 등장하는 기드온이라는 사람입니다.
기드온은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에 이은 다섯 번째 사사입니다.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입니다. 기드온은 처음에 자신이 하나님이 이제 부르셨어요, 기드온을. 근데 자기 자신은 너무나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아, 우리 그 가문은 너무나 보잘것없는 가문이다. 난 능력도 없다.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시면서 너는 힘센 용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기적을 베풀어 가지고 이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너 내가 불렀어. 너 내가 쓸 거야. 이렇게 확신을 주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일어난 일을 기록한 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셨지만 이제 기드온도 하나님께 자신의 믿음을 보여드려야 될 그런 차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자신의 집에 있는 그 자신의 아버지 가족들이 섬기던 그 바알과 아세라 그 신상이 있었거든요. 집 안에. 그래서 그 집 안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허물고 찍어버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기드온 입장에서 이 일은 큰 대가를 치르는 그런 일입니다. 기드온의 집안과 그 동네 사람들은 원래 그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너무나 열심히 섬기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기드온이 가가지고 그걸 갖다 다 없애버린다고? 그럼 뭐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동네 사람들한테 미움받을 수 있고 심지어 자기의 목숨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기드온의 경우처럼 이 대가를 치르지 않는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저도 이제 예수님 만나고 나서 제가 이제 술과 담배를 이제 끊었거든요. 그 담배는 끊는 거는 뭐 친구들이 허락해 줬는데 술 끊는 거를 친구들이 허락을 해주지 않더라고요. 나는 내가 끊는다고 했는데 친구들은 허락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만나면 술을 제가 안 먹으니까 친구들이 저를 이제 어느 순간인가 배제하기 시작했어요. 예. 아, 야, 네 술 안 먹으면 재미없다고 배제하기 시작했어요. 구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직장생활 가서도 이제 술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신앙을 선택했기 때문에 반드시 겪어야 하는 그런 일이었죠. 제가 치러야 되는 그런 대가였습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은 반드시 크고 작은 그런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진짜 신앙생활이라면. 기드온은 대가를 치르기로 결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는 10명의 자신의 종들과 함께 아버지의 숫소를 끌고 가서 우상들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특히 나무로 만들어진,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아세라상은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나무로 만들어진 그 아세라상을 무너뜨리고 그 아세라상 그 나무를 가지고 하나님의 번제를 드릴 때 사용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 기드온의 순종으로 인해서 이제는 더 이상 우상숭배를 그치고 하나님만 예배하겠다는 그 기드온의 결단을 하나님께 보여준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이러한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아, 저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의 우상들을 그대로 두고 하나님을 진정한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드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성경에 나온 우상들은 눈에 보이니까 뭐 허물고 찍어버리는 거 너무 쉬울 수 있습니다. 뭐 눈에 보이면 그냥 찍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우리에게 있어 우상들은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우상들을 우리가 제거하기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우상들은 기생충처럼 우리 마음속에 기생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갉아먹습니다. 우상을 영어로 아이돌이라고 부릅니다. TV에 나오는 아이돌을 그렇게 미치도록 환영하는 것처럼 내가 미치도록 좋아하는 게 우리의 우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가 시간과 열정을 쏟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이 내 우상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에 자신의 시간과 열정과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까? 돈과. 어쩌면 그만큼 내 마음을 빼앗고 있다는 그 증거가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단지 삶의 도구일 뿐인데 어느 순간 삶의 목적으로 그 자리바꿈을 해버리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돈, 직장, 사랑, 로맨스, 애인이죠, 애인. 그 다음에 스포츠, 게임 모두 우리의 삶의 도구일 뿐이지 삶의 진정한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 깊이 숨어든 그 우상의 자리를 허물고 하나님이 그 자리를 차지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우상들은 우리에게 거짓 행복을 준다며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들은 내 시간과 에너지를 모두 빼앗아가면서 우리를 그것의 노예로, 자신들의 노예로 삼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를 원하지만 우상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상 숭배의 문제를 매우 심각한 문제로 다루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케 하셨는데 다시 또 우상의 노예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의 우상을 무너뜨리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일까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죠. 내가 만약 기드온이라면, 여러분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만약 기드온이라면 이렇게 용기 내가지고 우상들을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요? 기드온의 모습을 그런데 우리가 잘 보잖아요. 그러면은 아쉬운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기드온을 잘 보시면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담대하게 순종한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기드온은 정말 겁이 많고 소심한 사람입니다. 굳이 그 MBTI로 따지자면은 ISFJ 있잖아요. 이 정도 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을 하긴 해요. 그런데 낮에 안 하고 밤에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밤에 이야기하셨거든요. 그럼 밤에 바로 순종을 해요. 즉각적인 순종인 것 같지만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낮에 하면 사람들한테 들키니까 사람들이 두려워서 밤에 하는 겁니다. 27절 보시면 그의 아버지 집안 사람들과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일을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하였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는 하는데 아직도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의 순종도 기드온의 믿음도 아직은 완성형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확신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게 완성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느낌이 드나요? 나도 그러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나도 그러는데. 믿음이 있다면서도 우리는 순간순간 두려워하는 게 바로 우리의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기드온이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알게 되자 이제 난리가 납니다. 동네 사람들은 아침 일찍에 그 바알과 아세라 신에게 기도하러 갔는데 그곳이 완전히 쑥대밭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들이 아침에 그 아침 일찍 그 우상을 숭배하러 간 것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그 우상에게 헌신하고 열정을 다하고 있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아침마다 그 정한수 떠놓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우상을 그렇게 아침부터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제 그 기드온이 파괴시켜 놓은 그 자리를 보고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분노해가지고 찾기 시작합니다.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 우상들이 자신들을 해코지할까 봐 크게 두려웠던 것이죠. 결국 그 일을 한 자가 기드온이라는 사실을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아버지를 찾아가가지고 기드온을 죽여야 된다. 이거 참지 못한다. 죽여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기드온의 아버지는 원래 기드온의 아버지 집에 그게 있었던 거거든요. 우상이. 그렇기 때문에 기드온의 아버지도 우상 숭배자예요. 그런데 기드온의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감쌉니다. 자, 31절입니다. 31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바알의 편을 들어 싸우겠다는 것이요? 당신들이 바알을 구할 수 있다는 말이요? 누구든지 그의 편을 들어 싸우는 사람은 내일 아침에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만일 바알이 신이라면 자기의 제단을 헌 사람과 직접 싸우도록 놓아주시오. 기드온의 아버지는 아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자신만의 그 논리를 가지고 이 동네 사람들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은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진짜 살아있는 신이라면 당신들이 죽이지 않더라도 바알 신이 직접 죽일 것이다. 내 아들을. 그러니까 내 아들을 좀 놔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일리가 있는 말이죠. 바알이 진짜 살아있는 신이라면 그 아들을 직접 죽이는 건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진짜 바알이 살아있는 신이라면 본인이 알아서 죽일 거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벌을 줄 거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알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의 신들을 다 몰아내라고 하셨어요. 가나안의 신들을 예배하는 자들을 죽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기드온은 하나님을 숭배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 번제를 드렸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기드온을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완전히 거꾸로 된 거예요, 지금 벌써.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큼 지금 벌써 가나안화 되었다는 겁니다. 완전히 가나안에 동화돼 버린 거예요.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완전히 가나안 사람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또한 이 백성들, 이 동네 사람들의 이 항의는 바알의 무능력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신을 대변해요? 그러니까 지금 바알을 대변하고 있잖아요. 이 동네 사람들이. 바알 자기들의 신을 대변하고, 또 바알을 대신해서 자기들이 기드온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바알이 무능력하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바알이 무능력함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32절에 보면은 이 일 후에 기드온에게는 별명이 하나 생깁니다. 그 별명이 뭐냐면 여룹바알입니다. 여룹바알. 여룹바알이라는 뜻은 뭐냐면 바알이 직접 그와 싸우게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바알이 신이라면, 진짜 신이라면 기드온과 싸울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저주받지 않고 계속 살아있다. 그리고 기드온이 너무 잘 된다. 그럼 그것 자체가 바알이 무능하고 가짜 신이라는 것을, 거짓 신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기드온의 존재 자체가 바알의 거짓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우상의 거짓임을 드러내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이 우상이 거짓이라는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이것 없이는 못 살아 할 때 우리는 그것 없이도 우리는 잘 살 수 있다, 이걸 보여줘야 우상이 정말 무능력하다는 걸, 우상이 정말 쓸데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상이 없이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 나 그렇게 많지 않아도 나 행복할 수 있어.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죠. 나 돈 그렇게 많지 않아도 나 충분히 행복해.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죠. 나 축구 좀 안 봐도 살아. 이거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인생 재밌어. 축구 안 봐도. 이런 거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나 게임 좀 안 해도 나 살 수 있어. 너무 재밌고 잘 살아. 이런 거 보여줘야 된다. 술 안 먹어도 살아. 담배 안 펴도 살아. 이런 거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우상들이 이 땅에서 자신들의 힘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이 바알신이 거짓이라는 증거는 그 다음 구절에서도 드러납니다. 기드온은 바알에게 죽지 않고 오히려 바알신을 섬기던 미디안 족속들, 그 족속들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 전쟁을 같이 치룰 그런 형제 지파들을 이제 기드온이 부릅니다. 그래서 많은 지파들이 이 기드온의 요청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질문이 드는 게, 한낱 겁쟁이에 불과하거든요, 이 기드온은. 그리고 한 지파, 이렇게 별로 힘없는 그 지파의 어떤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지파들을 이렇게 불러낼 수 있었을까? 그럼 그 지파들은 그 전에는 뭐 했나? 다 두려워했거든요. 그러니까 미디안 족속들과 싸우는 걸 두려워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부름 받아가지고 기드온이 다 모여! 하니까 어떻게 다 모였을까? 이게 궁금한 거죠. 자, 그 답이 34절에 있습니다. 34절에 보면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사로잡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사로잡았다. 이게 이유예요. 이 말은 뭐냐면 이 전쟁은 기드온이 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드온이 하는 전쟁이라면 누가 모이겠어요? 기드온이 지가 뭐 잘났다고. 근데 지금 하나님이 하는 전쟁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 지파들이 다 모였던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시작했던 겁니다. 우리가 치르는 이 전쟁이 있죠. 우리도 이 세상에서 치르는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우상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가 죄에 넘어지도록 하는 그런 전쟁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영적 전쟁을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이 기드온처럼 주님의 영, 이 성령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라. 보통 우리가 많이 누군가를 축복할 때 성령 충만 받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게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지금 치르고 있는 전쟁이 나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치르시는 그런 전쟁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기드온은 형제 지파들이 모였으니까 이제 전쟁만 치르면 됩니다. 이제 전쟁만 치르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런데 여기서 기드온은 또다시 망설입니다. 또 두려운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나 부르셨나? 아, 이거 나가가지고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자, 그래가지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신 게 맞나? 내가 진짜 구원자로 쓰임받는 게 맞나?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시험합니다. 어떻게 시험하나요? 양털 뭉치를 갖다가 이제 바깥에다 놔두고 다음날 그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가득 차고 다른 땅은 완전히 건조하다. 그러면 이거 하나님 뜻으로 알고 제가 자신이 이제 순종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진짜 근데 그렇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한다고 했으면. 근데 또 말을 바꿔요. 거짓말합니다. 아, 하나님 한 번만 더. 마지막 한 번.
분노하지 마시고 나한테 화내지 마시고 한 번만 더 들어주십시오. 해가지고 이제는 그 양털만 이제 양털은 이렇게 습기가 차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번에는 진짜 어려운 거. 습기가 양털에 차야 되는데 습기가 양털만 안 차고 이제 그 땅에는 습기가 가득 찬. 요 진짜 어려운 건데 요거 한번 해주시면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날 부르신 걸 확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진짜 그렇게 됩니다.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여기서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기드온이 시험했다는 거, 이거 옳은 일일까요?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기드온이 지금. 여러분, 기드온은 하나님이 영웅으로 부르셨는데, 어벤져스 한 명으로 부르셨는데, 이 기드온을 도대체 이 기드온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이게 진짜 믿음일까요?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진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런 사람이 맞나 싶을 그럴 정도입니다. 기드온은 겁도 많고 소심하고 하나님을 몇 번씩 시험하고 자기가 진짜 부른 게 맞나, 하나님 불렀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기적까지 보여주셨어요. 몇 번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기드온은 믿지 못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면서도 사람들이 두려운 거예요. 제가 만약에 하나님이었다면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기드온이 자꾸 자신을 시험할 때, 너 장난하냐? 너 귀 지금 내가 한두 번 말하냐? 말귀를 못 알아듣냐? 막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내가 네 아니면 쓸 사람 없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기드온에게 화를 내셨다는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기드온에게 화를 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왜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부족한 이 기드온을 쓰시려고 하셨을까요? 사람이 없어서? 아니겠죠. 이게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지금 몇 번째입니까? 5번째 사사예요. 맨날 죄짓고 부르짖고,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연약한 소심하고 겁쟁이인 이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든 구원하겠다 하는 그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기드온처럼 믿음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믿음이 없기도 하고, 또 용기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우리가 두려워하기도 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또 아직도 정리되지 않은 그런 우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상거리가 될 만한, 우상이 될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겁쟁이 기드온을 처음부터 하나님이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셨는지 아세요? 힘센 용사야, 이렇게 부르십니다. 힘센 용사야.
처음부터 그렇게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역시 힘센 용사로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지금 우리의 순종과 믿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꾸 넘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들을 보면서 나도 기드온처럼 되고 싶어. 나도 에훗처럼 되고 싶어. 나도 삼갈처럼 되고 싶어. 나도 옷니엘처럼 되고 싶어. 나도 드보라처럼 되고 싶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뭔가 드보라처럼 행동한다고 해서 드보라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만 정해지시면 어느 누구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만 주어지면 왼손잡이 에훗도 사용하시고 소몰이꾼 삼갈의 막대기도 사용하시고 연약한 여성 드보라도 사용하시고 겁쟁이 기드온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시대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예배하는 백성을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우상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그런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존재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보내셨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누굴 숭배하고 있어요? 가나안의 신들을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 유행했던 신들. 자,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백성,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그런 백성이 되도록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날마다 이 세상에 있는 우상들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유튜브에 한번 빠지기 시작하니까 진짜 귀에다가 맨날 유튜브만 달고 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추수감사절이잖아요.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우상거리가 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다 잡아먹고 있는 그 무엇인가. 그게 아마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우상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을 절제하고 정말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다카포 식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